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이번에 ive가 세 번째 신곡 After Like를 들고 나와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는 역시나 안영즈 그리고 슈퍼스타 장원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에서나 어디서나 또 장원영에 대한 이슈나 가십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한번 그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장원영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무게가 많이 달라질 수 있다 라는 영상을 ive가 데뷔하기 전에 올렸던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즈원에 장원영이 없었으면 어땠을까? 또는 프로듀스 48에 장원영이 나오지 않았으면 어떠했을까라는 그러한 생각들이죠. 그러한 생각들을 하다 보면 결국은 그러면 장원영이 ive에 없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지만 과연 장원영이 다른 그룹에 속해 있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블랙핑크의 장원영을 한번 넣어봤고, 그래서 블랙핑크의 제니를 장원영으로 한번 대체해봤어요. 대체해보고 이번에는 aespa의 카리나, aespa에도 장원영이 있으면 어땠을까? 느낌이 어땠을까라는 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aespa의 카리나도 장원영으로 한번 대체해서 넣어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aespa의 카리나를 장원영으로 대체해보니까 너무 어울린다고 보거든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장원영이 특히나 aespa의 몸과 장원영의 얼굴이 aespa에도 어울리고 장원영에도 어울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 이러한 기술들은 다 AI 기술이 해결해주고 있는데요. AI 기술이 어디까지 과연 발전을 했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예전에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AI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는 AI 기술이 예전에는 AI 기술로 인해서 대체될 직종이 은행원, 회계사 이런 직종들을 많이 언급을 했는데 판사도 마찬가지고, 근데 저는 이제 거기에 더해서 뭐 연예인, 특히 배우나 가수들이 AI, digital human으로 많이 대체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런데 그 속도가 저희가 생각하는, 여러분과 제가 생각하는 그 속도보다 훨씬 빨리 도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제가 오늘 영상업계 관련자, 특히나 VFX 쪽의 관련자들 좀 만나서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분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특히나 영상 촬영장, 개발자, 특히 고객들의 니즈가 있다. 디지털 휴먼에 대한 니즈가 있고 굳이 굳이 비싼 모델료를 지불하고 모델이나 배우를 사용할 필요가 있냐. 그냥 만들어내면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 우리가 원하는 연기력, 우리가 원하는 발성, 우리가 원하는 표정을 만들어서 그냥 만들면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저하고 동일하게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실제로 전문 배우나 우리가 늘 연기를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그런 발성, 표정, 연기들을 데이터화 시키면 됩니다. 저는 된다고 봐요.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그걸로 만들면 디지털 휴먼의 세계가 좀 더 빨리 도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나 현실 세계에서 이제 장원영이라는 캐릭터가 쉽게 나오기 힘들죠. 그 큰 골격과 비율, 압도적인 그 존재감, 그런 게 나오기 힘든데 몇 년 만에 나올지 다시 나올 수 있을지도 의문인 상태지만, 결국은 디지털 휴먼으로는 제2, 제3의 장원영이 충분히 나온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복제, 재생산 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물론 장원영과 똑같이 만들진 않겠죠, 당연히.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세상의 변화는 빨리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럼 AI 기술은 과연 어디까지 발전했을까요? AI 기술이 어디까지 발전했냐면 굳이 영상이나 사진을 찍지 않아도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를 문자로 입력했을 때 AI가 그에 상응하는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시대까지 왔어요. 제가 K-팝 아이돌을 장난감스럽게 한번 만들어 보고자 문자를 입력하면 이러한 이미지를 AI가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다음 이미지는 용인데 컬러풀 해야 되고 우주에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문자를 입력했을 때 AI가 만들어낸 이미지입니다. 되게 SF스럽죠? SF스러운 게 뭔지는 정확하게는 뭐 각자가 정의하기 나름이지만 흔히 볼 수 없고 뭔가 환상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뭐 다음 영상도, 다음 이미지도 뭐 글래디에이터가 뭐 신과 싸우는 모습을 되게 8K로 나타냈으면 좋겠다 라고 쳤을 때 AI가 만들어낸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백조의 모습이나 뭐 천사의 모습을 형상화했을 때도 이렇게 AI가 이미지들 만들어내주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세계가 앞으로 많이 벌어질 것이고, 제가 말했던 배우나 연예인, 가수들이 디지털 휴먼으로 대체되는 날이 멀지 않았다. 왜? 제가 그렇게 만들 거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사람이 만들 거예요, 진짜로. 실제 만들고 있고, 그리고 제가 관련 업계 사람을 오늘 만나봤을 때도 그 사람도 동일하게 생각하고 거기에 대한 니즈, 거기에 대한 욕구를 보이는 것으로 보아 실제 그렇게 될 날이 멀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앞으로는 영화, 광고, 특히 K-팝에서도 우리가 생각했던 기존 방식과는 다른 모습, 다른 세계가 펼쳐질 거로 생각하고 있고, 아마 AI 기술의 발전과 함께 AI 기술도 발전하고 영상 매체, 영상에 관한 기술도 나날이 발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VFX의 세계는 정말 무궁무진하게 발전하지 않을까 저같은 생각하고, 저는 개발자다 보니까 어떤 것을 상상했을 때, 그리고 영상을 촬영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것을 상상했을 때 이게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를 판단하기가 되게 용이해요. 왜냐하면 제가 개발을 할 수 있냐 없느냐 그렇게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영역이 정말 넓다고 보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일들이 앞으로 벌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앞으로 다가올 세계는 같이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요. IVE는 올해 잘 마무리하시고 신인상과 대상을 함께 수상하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데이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